여기 지금 노랫소리가 들려요. 뭔가 흥겨운데요? 여기. 빨리 가서 들어볼까요?
창동예술촌 아고라 광장에서 열리는 아트락 문화예술공연. 예술촌에 입주한 예술가들의 재능 기부로 이루어지는데요. 공연 덕분에 조용했던 골목 안이 시끌벅적 사람들로 가득 찹니다.
음악 들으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어떤 점이 재밌었을까요?
신났어요. 음악이 너무 신나서 춤을 췄어요.
아, 그랬어요.
어린아이도 춤추게 하는 신나는 공연이 끝나니 예술촌 아고라 광장에선 다양한 전시와 체험 행사가 열렸는데요. 예술촌에 입주한 작가들이 돌아가며 시민들에게 창작 활동도 보여주고 각종 체험을 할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팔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니까 뭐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게 있네요.
저도 자리를 잡고 나만의 팔찌 만들기에 도전해봤는데요. 제법 힘이 들더라고요.
으쌰! 선생님 다 됐어요.
네, 다 잘 하셨어요.
근데 손이 아파요.
마무리까지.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낙하산줄이거든요.
네. 아,
paracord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신축성이 없어서 좀 하시다 보면 <laughs> 또 실외라서 조금 그러실 수 있어요.
그러네요.
마지막으로 라이터를 마무리하면 끝!
짠! 완성! 제 솜씨 어떻습니까? 이 또 팔에 채워봐야 또 알겠죠? 아, 이 밋밋한 그 겨울 패션에 이렇게 색깔 있는 팔찌를 하나 하니까 진짜 알록달록하니 예쁘기도 하고요. 딱 포인트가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만들었으니까 더 좋네요.
창동골목을 구석구석 돌아다니다 보니 살짝 허기가 졌는데요.
어디선가 자꾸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이게 뭐예요? 이 줄은 뭐예요, 진짜?
맛있는 냄새의 주인공은 바로 길거리 음식의 대표주자 떡볶이입니다.
와, 진짜 이 떡볶이가 겨울에 보니까 이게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빨간색이 침샘을 자극하잖아요. 보니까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어머니, 저 떡볶이 1인분만 주세요.
예.
보고만 못 있겠네요.
예, 예. 또 앉으세요.
침샘을 자극하는 새빨간 국물 떡볶이. 그런데 이곳에선 특이하게도 떡볶이를 화분 받침대에 내어주더라고요.
그렇게 무릎이 탁 자라.
네.
쪼그리고 앉아 먹었으니까. 그리고 그 위에 신문지 깔고, 그래, 그거를 이제 이거를 이제 화분 받침대를 들고 물라니까 가볍고, 이거 이제 다 먹을 때까지 팔도 안 아프고, 집에 있는 화분 받침대를 3개가 와갖고 한번 해보니까 딱이야.
아.
그래고, 야, 이때 이건 썩지요.
와, 이야, 이거 보세요. 국물도 있고, 떡볶이랑 이 떡이랑 어묵이랑 달걀이랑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보세요. 참 맛있을 것 같아요.
그 역사가 30년이 넘은 화분 받침 떡볶이, 제가 직접 먹어봤는데요.
아, 그거! 아, 그거! 아, 그거! 국물이 싹 들어오면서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그 쫄깃하고 매콤하고 달콤하고 그 떡볶이의 맛이 이렇게 싹 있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이불 국물 물어 와요. 술 먹고 해장도 되고.
아, 술 먹고 해장도 돼요, 이 떡볶이가?
예.
해장까지 한다는 떡볶이를 맛보기 위해 줄을 선 사람들, 대부분 10년이 넘은 단골들이더라고요.
제 임신 중이어가지고 <laughs> 너무 먹고 싶어서 예, 지금 온 거고.
네.
그때는 학창 시절 때는 거의 뭐 영화 보러 오면 꼭 여기가 필수 코스였어요.
그렇구나.
가격이 싸니까.
가격이 옛날에는 얼마였어요?
그때 기억으로는 1,000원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예.
직장을 창원에 다녔는데 그 점심시간 1시간을 이용해서 택시를 타고 와서 여기서 먹고 다시 1시간 이내에 돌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먹던 맛이랑요, 지금 드시는 맛이랑.
똑같아요. 예, 똑같아요.
변함이 없어요, 진짜. 진짜 떡볶이 맛도 그대로고 이모도
네.
예.
하나도 안 늙으셨어요, 진짜.
예, 고대.
그렇게 세월이 지났는데도 그대로세요, 진짜.
그러니까.
네.
어릴 때 추억 때문에 이렇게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이 떡볶이를 언제까지 이렇게 만드실 거예요?
언제까지?
네.
내 힘 닿는 데까지 할 생각이래요. 응. 아니, 지금 놀아봐야 많고, 이 나이에. 힘 닿는 데까지 우리 손님들을 위해서 항상 오래 하라 하거든. 그대로 건강 지키면서 오래 오래 하라 하거든, 손님들이. 단골 손님들, 지금도 나는 건강하고 언제까지 건강할 테니까 자주 물어오세요.
추억의 맛 오래도록 맛볼 수 있도록 아주머니도 건강하세요.